네, 다음은 학사부처장이신 김초복 심리학과 교수님께서 학사 제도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좀 전에 소개를 받은 어, 학사부처장을 하고 있고요. 원래 전공은, 원래 소속은 심리학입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이 코로나십구 사태와 에, 관련한 어떤 여러 가지 질문들이 계셨는데 관련된 학사 내용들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 학부모님들께서 궁금해 하셨던 내용들이 어, 학사 일정과 관련된 내용, 그리고 전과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런 내용이 있었고요. 또 자, 다전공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 또 교직과 관련된 내용 질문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 학기에는 강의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내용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일 학기가 이제 종료되고 있는데 성적을 과연 어떻게 어, 줄 것인지, 그리고 또 관련해서 일 학기 내내 좀 진행이 되었던 비대면 수업에 대해서 어떤 질 관리를 했는지 그런 내용들을 좀 설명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좀 전에 이제 그 학생 미래 지원센터에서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 <coughs> 관련된 내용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사 일정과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학기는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고요. 이 학기 개강은 지금 구월 일일 어, 기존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어떤 일정을 말씀을 드리면 어, 그 총장님께서 잠깐 이제 언급을 하셨는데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이제 수시로 보려고 하는 그런 이제 계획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는 학사 일정상에서 지금 공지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이제 확정이 되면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겨울에 이제 다시 코로나십구가 다시 재확산되고 이런 상황이 올 것을 대비해서 종강 일자도 가능하면 좀 땡길 수 있는 방안을 좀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전과 제도입니다. 전과는 타 학과로 이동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이제 자기 적성에 맞는 학과를 또 찾아서 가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런 학생들에게 어떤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상자들은 이 학년 이상인 어떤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복학 예정자도 가능합니다. 전과 신청이 가능하고요. 선발 인원은, 어, 학과별, 즉 이제 모집 단위별로 입학 정원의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를 학과별로 좀 다르게, 어, 있는데요. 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이제 전과를 통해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과는 재학 중에 여러 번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 어, 할 수 있게 되고요. 어, 기본적인 추진 계획은 이렇게 됩니다. 전과 시행 계획을 수립하고 안내하는 것을 유월 중에 하고요. 그 이후에 세부 시행 계획에 대한 공고를 겨울에 십이월 중에 하게 되고요. 전과 지원서 접수는 그 다음 연도 일월 중에 이제 받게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전입 대상자를 결정하고, 그리고 그 학생들이 수강 신청하는 것이 이월 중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다음은 복수 전공 그리고 부전공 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캠퍼스 간의 교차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를 이제 물어보셨습니다. 어, 결론을 말씀드리면 제한이 없습니다. 제한이 없고요. 캠퍼스 간 복수전공 선발 현황을 실제로 보시면 지금 현재 어, 상주 캠퍼스 소속의 상주 캠퍼스에 있는 학생들이 대구 캠퍼스에 있는 학과에 대한 복수 전공을 하는 그런 학생들이 지금 현재 이십, 어, 작년 기준으로 사십구 명이고요. 뭐 학과별로 좀 몇 명씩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복수 전공을 신청을 하고 진행을 하다가 학점이나 이런 것들이 좀 충족되지 못하는 경우에는 복수 전공이 아닌 부전공을 받고 졸업을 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월 졸업 기준으로 보면은 이십 명 정도가, 어, 이제 그 부전공을 받고 졸업을 한 학생들입니다. 네, 다음에 또 궁금해하시는 게 이제 교직과정 부분인데요. 교직과정은, 어, 이제 사범대가 아닌 이제 다른 학과에서의 교직과정 이수자인데요. 교직과정이 설치되어 있는 학과들이 있습니다. 어, 그렇지 않은 학과들도 있고, 우리 학교는 오십팔 개 학과에 백오십이 명을 매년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교직과정 이수자 선발 계획에 대한 수립을, 어, 연 일 회 삼월 중에, 어, 시행을 하고요. 신청서를 사월 중에, 사월 초쯤에 받게 되고, 그리고 이후 최종 선발 그리고 관련된 사항 안내를 사월 중에, 사월 말쯤에 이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교직 같은 경우에는 선발 기준이 이제 대부분 이제 성적이 팔십 퍼센트 들어가고 가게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각 학과별 이제 면접을 포함해서 다른 평가 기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과별로 어, 이제 교직 선발을 하기, 선발이 되기 위해서는 그러한 부분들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어, 복수 전공을 하게 되면, 어, 이 교직에 선발된 학생은 복수 전공으로도 교직과정 이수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 예, 본전공, 그러니까 본전공에서 교원 자격증을 취득을 하게 되면 복수 전공에 대해서도 교원 자격증이 발급이 가능합니다. 어, 다음에 학점과 관련된 어떤 그 궁금증이 있으셨습니다. 어, 우리 학교 이제 학점 체계가 사 점 삼 기준입니다. 어, 사 점 삼인 이유에 대해서 좀 문의를 하셨는데요. 그 이유는 대학에서 결론적으로는 대학의 자율입니다. 사 점 삼을 할 수도 있고 사 점 오를 할 수도 있는데요. 사 점 오에 비해서 사 점 삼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은 등급 내 평가를 좀 더 세분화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그 차이가 있어서, 음, 어떤 평가 측면에서는 학생들의 수행 정도를 좀 더 세분화해서, 어, 평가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또 사 점 오 기준과 사 점 삼 기준의 평점을 환산했을 때 조금씩의 차이가 있는, 있습니다. 뭐, 예, 사, 결론적으로는 사 점 삼 체계가 조금 더 나은 것이 아닌가 학생들에게 그렇게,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학점 취득 부분에서, 어, 우리 학교에서는 이제, 어, 재이수를 할 수 있는데요. 그, 어, 성적이 안 좋은 교과목들에 대해서 재이수를 하고 이제 성적을 다시, 어, 이제 정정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어, A 학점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재이수를 하게 되면은요, 치-, 그 취득 학점은 B 플러스까지만 인정이 됩니다. 어, 이건, 이거는 이제 학생들이 좀 더, 어, 애초에 성적을 받을 때, 수업을 들을 때 좀 더 많은 어떤 노력을 기울여서 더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서 받, 받도록 어, 유도하기 위함이기도 하고요. 또, 또 한 가지는 C 플러스 이하 과목에 한해서만 재이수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B 제로를 받았다라고 해서 재이수, 재수강을 신청을 할 수는, 어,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제한사항은 한 학기에 재이수 신청할 수 있는 학점이 육 학점 이내입니다. 그래서, 어, 전체, 전체, 어, 수업을 십팔 학점을 다 재이수를 하겠다, 이렇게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이번 학기 예, 앞서서 계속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정말 그, 어, 정말 새로운 방식의 어떤 교육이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수-, 저도 수업을 하면서 굉장히 힘들어 했었는데 그런 힘든 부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것들의 어떤 장점이나 단점들에 대해서 지금 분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일 학기 때 진행되었던 비대면 수업을 점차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더 체계화시켜 나가서 어, 모르겠습니다. 이게 전 세계적으로 어, 모든 상황이 다, 어, 좀 비슷한 상황이었을 것 같은데 또 좀 안정화되어 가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기의 강의 방식은 어, 모두의 총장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대면과 비대면을 혼합하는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코로나십구가 정말 많이 다시 확산이 된다면 비대면으로 가야 하는 결정을 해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지금 현재는, 어, 교육의 어떤 패러다임을 바꾸는 그런, 어, 과정에서 우리가 연착륙을 할 수 있는 그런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계속하고 어, 왔습니다. 두 번째는 비대면 강의에 따른 일 학기 성적 평가를 어떻게 하는지 좀 문의를 하셨는데요. 어, 학생들에게 이미 뭐, 어, 얘기를 했습니다. 뭐 다 공지를 했는데 우리 학교의 성적 평가 기준은 상대평가의 어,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학기의 경우에는 어, 수업의 유연성과 더불어 성적평가 유연성까지도 함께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평가를 원칙으로 하고요. 어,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뭐 좋은 성적을 주거나 혹은 무조건 나쁜 성적을 주거나 뭐 이런 개념의 절대평가가 아닙니다. 어, 수강생이 전반적인 학업 성취도를 그 담당 교원께서 평가를 해서 기존의 어떤 틀에 갇혀 있던 그런 기준에서 삼십 퍼센트 혹은 사십 퍼센트 이내에 A를 주는 그런 방법에서 오십 퍼센트 이내로 줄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좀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비대면 강의를 우리가 진행을 했는데요. 어, 강의의 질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다들 처음이기 때문에 초반에 좀, 어, 약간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현재는 이제, 어, 실시간 화상 강의를 하거나 혹은 동영상이 포함된, 동영상에 포함된 그런 온라인 형태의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학기에 전면 비대면을, 어, 수업을 진행을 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부 어쨌든 비대면의 형태로 수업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마찬가지로 실시간 화상, 어, 강의를 기본으로, 어, 화상 강의와 동영상 강의를 기본으로 하는 그런, 어, 비대면 강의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뭐 학생 미래 지원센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기본적인 컨셉은 이렇습니다. 어, 학생들을 위해서 어떤 그 서비스를 하는 학생들의 어떤 대학생활과 관련된 모든 것들이 이제 분산되어서 이제 존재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어떤 학생, 학생들을 위한 여러 기관들을 집적해서 어, 한 곳에 좀 그 배치를 하고요. 그리고 그러한 어떤 공간에서 학생들의 전반적인 어떤 내용들에 대한 관리와 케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센터입니다. 그래서 교육 수요자, 즉 학생, 학부모님도 포함입니다. 교육 수요자를 위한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학생 미래 지원센터를 어, 곧 어, 이제 설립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 학기 때부터는 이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센터는 어, 센터와 대학 본부, 그리고 센터와 어, 단과대학, 그리고 센터와 다른 유관기관 간의 어, 협력적, 상호 협력적인 어떤 그, 정, 그 업무 시스템을 만들어서 학생들이 이곳에만 오면 모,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어, 체계를 갖추고자 합니다. 어, 특히나 이제 학교 부적응이 있는 학생들, 그리고 어, 또 학교와 관련해서 어떤 궁금증이 있는 학생들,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지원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정들이 몇 년간 어, 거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에 대한 데이터가 쌓이게 될 것이고요. 그러한 데이터가 쌓이게 되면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다시 어, 이제 선제적으로 학생들에게 어, 학사를 안내해 줄 수 있는, 학생들의 어떤 고민들을 안내해 줄 수 있는 그런 상담 관리 시스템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들은 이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언제든지 어, 예약을 하거나 혹은 접, 접수를 받, 받고 그런 어, 형태로 만들어서 보다 집적된 학생 어, 생활에 관한 상담 서비스를 제공해 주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학사와 관련된 내용이고요. 저희 그 우리 학교 홈페이지에 보면 어, 교육, 학사 행정, 학사 안내 부분에 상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어, 그 질의응답 시간이 있습니다. 질의응답 시간에 혹시 더 좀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시면 담당자에게 어, 말씀을 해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